여러분, DET 시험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시죠? 만약에 그렇다면 정말 잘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듀오링고의, 듀오링고에 의한, 듀오링고를 위한 강사 엠씨 누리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정말 DET 시험이 어우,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고, 아, 해볼 만한 것 같은데도 만만하지 않은 정말 어려운 시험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도 많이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오티 영상을 또 보시게 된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이 시험 자체는 코로나 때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벌써 많은 데이터와 정보가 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이 시험이 데이터가 없는, 어, 역사가 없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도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잘못된 정보들도 있고 여러분들이 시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어려워하시는 부분들을 정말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저는 인터넷 강의뿐만 아니라 일 대일로 학생들과 직접 소통하고 대면하면서 어떤 부분들이 DET 시험을 준비하는데 어렵고 힘든지 정말 많은 부분들을 잘 이해하고 깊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정말 이 시험을 준비하기 위한 모든 전략과 핵심 비법들을 제가 충분히 잘 이해하고 정리해 놓았기 때문에 이 모든 정보와 데이터를 이번 강의를 통해서 모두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이 강의의 핵심은 여러분들의 시간은 최소화하고 점수는 더 높게 가져가실 수 있는 핵심 비법 족보 강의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화면을 통해 이 DET 핵심 비법 족보 강의의 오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DET 핵심 비법 족보 강의는 정말 말 그대로 DET 시험의 A to Z까지 모든 것을 담으려고 했습니다. 기초부터 고득점까지는 물론 최신 유형을 반영하고 점수 책정 업데이트까지 모두 반영을 했습니다. 아, 족보 강의로 불릴 수 있을 만큼 디티의 초창기부터 현재까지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에 대한 히스토리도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어, 물론 DET 시험 모든 유형들을 다뤄보면서 어떻게 공부하시고 어떻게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될지도 모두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저는 듀오링고 테스트가 출시된 최초부터 현재까지 오직 이 DET 시험만을 연구해왔습니다. 그러니까 DET 시험이 처음이신 분은 물론 고득점이 필요한 분들까지 아우를 수 있는 정말 전 세계 하나뿐인 DET 강의를 제작해보자 라는 것이 저의 목표였고요. 물론 이 강의를 통해 수강생분들이 모두 목표 점수를 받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저의 이 DET 핵심 비법 족보 강의는요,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DET 수험자라면 꼭 알아야 할 핵심 비법과 전략 및 템플릿, 그리고 업데이트 사항까지 알려주는 압축 쪽집게 강의입니다.
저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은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듀오링고 테스트를 준비하는 사람들 듀준사 네이버 카페 대표고요. 듀오링고 테스트 고득점 비법서 도서를 단독 저자했고, 듀오링고 복화 전자책도 저자하면서 지금까지도 다양한 이 시험만을 위한 자료, 전략들을 연구해 오고 있습니다. 인터넷 강의의 가장 중요한 커리큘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려 볼 텐데요. 첫 번째 챕터에서는 듀오링고 테스트가 어떤 시험인지 기본 정보를 좀 잡아, 다뤄드리고, 두 번째 챕터에서는 듀오링고 테스트 점수를 어떻게 해석하시면 좋을지 점수 완벽 해석입니다. 세 번째 챕터는요, 디이티 모든 문제 유형을 소개해드리는 핵심 고득점 비법 전략 강의예요. 그래서 보시면 모든 유형에 대해서 다 짚어드리고 그 유형별 공부법과 전략들을 세밀하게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챕터는요, 듀오링고 테스트 고득점 답변 제출 전략이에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 온라인 시험에서 고득점 답변을 낼 수 있을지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챕터는요, 당신의 숨은 점수를 찾아주는 열 가지 법칙이죠. 내가 간과할 수 있는 혹은 숨어있는 점수를 좀 잡아드리고자 준비해온 챕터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챕터는 디이티의 가장 큰 복병, 점수 미인증. 미인증 때문에 좀 고민이신 분들 많이 계시고 또 차단 사례로 인해서도 걱정이신 분들 계셔서 준비해봤고요. 일곱 번째 챕터에서는 시험을 보기 전에 저의 최종 정리 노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보기 직전에는 이 강의를 보시고 이 노트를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여덟 번째 챕터는 디이티 자주 묻는 질문 탑 텐이에요. 그리고 마무리 해보았습니다. 정말 이 시험의 A to Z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최대한 좀 깊고 자세하게 구성해봤습니다. 물론 강의마다 이제 자료 폴더에 추가 피디에프 자료가 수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바로 다운로드 받으시고 공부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강의의 목표를 한번 소개해 드려 보면요. 첫 번째, 학생들과 일 대일로 디이티를 티칭하면서 소통해온 경험이 국내 최다임을 확신합니다. 그에 맞는 데이터도 분명히 다양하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 목표는 전체 강의 시간은 적게 필요한 강의 내용만을 압축해서 쪽집게 핵심 비법으로 구성을 했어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단축하시는 것이 저의 목표예요. 유학을 하려면 점수도 중요하지만 정말 많은 준비 서류들도 필요하잖아요. 세 번째, 디이티가 완전히 처음인 분들부터 고득점이 필요한 학생까지 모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말 그대로 올인원 강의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목표는 단기간 고득점은 물론 유학에 성공하기 위한 진짜 영어 공부법까지 포함을 했어요. 저는 점수를 받는 것도 중요하고요. 당연히 단기간에 점수를 받는 것은 당연하다고 봐요. 그런데 유학에 성공하는 것, 졸업을 하는 것이 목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진짜 영어 공부법까지도 포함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 목표는요. 문제풀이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DET 시험에 꼭 필요한 개념과 전략에 집중을 할 거야. 문제만 푸는 것은 실력을 향상시키는 공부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는 문제풀이를 약간 일시적 중단하고 시험의 개념을 잡고 제대로 된 영어 공부법을 익힌 후 그것이 지속되었을 때 그것을 적용하기 위한 문제풀이가 들어가야 돼요. 여섯 번째 강의 목표입니다. 인강 수강생이라면 강의 완강 후 최소 열흘간 공부하고 실제 시험을 치른 후 점수 결과를 보내주세요. 제가 직접 점수에 따른 보완점을 개인별로 미니 강의 형식으로 녹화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하셨는지도 제가 조금 이해를 해보면서 현재 점수를 파악하고 어떻게 공부하시면 좋을지 이후 방향에 대해서 짧은 미니 강의 형식으로 영상 링크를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이 강의를 통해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최대한 도움을 드리기 위해 마련을 해놓은 목표입니다. 저 엠씨 누리쌤의 커리어는 여러분의 목표 점수 달성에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유학에 성공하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유학의 시작을 저와 함께 할 수 있음에 영광스럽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